안녕하세요, roilove입니다. 오늘은 병원은 세 번째 방문이었고, 이제 이렇게 이제 어, 난자 채취 전 마지막 주사, 그러니까 내일 몽땅 다 맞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십이월 십이일 그 전날은 주사를 아무것도 안 맞아야 된대요. 보통 전날에 이렇게 맞고 오시는 분들 계시다고, 이제 이식하기 전전날에 꼭 맞고 오시라고 이제 그렇게 전해들었어요. 그러면 꺼야지. 십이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지금은 이거 가니레버 이거 하나만 맞고 나중에 저녁에는 이거를 오른쪽 왼쪽 맞으면 된다고 했어요.
시간이 애매해서 미리 한 십 분, 십몇 분 전에 놓습니다.
오늘은 아버님 어머님 칠순이 있으셔가지고 또 약속이 있어요. 내일은 월요일 휴식 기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화요일에 난자 채취를 한답니다. 어쨌든 오늘은 지금 저는 예배에 가보겠습니다. 난자 채취 전 두 개 맞습니다. 오른쪽 왼쪽.
근데
음, 무서워.
근데 주사 맞을 때 먼저 이렇게 톡톡 치잖아요.
어, 이게 톡톡 치잖아, 그지?
조용히 해줘.
어우, 와우. 무서워, 무서워. 내가 놔야 되니까 무서워.
아, 맞아요. 셀프.
어, 셀프로 받아야 되니까 무서운 거야. 자, 오른쪽 완성했고요.
내 허리가 부러졌잖아.
이제 왼쪽 합니다.
동, 동생, 동생 생기면 내가 잘 봐줘야 돼.
잘 봐줘야 돼. 알겠지?
아.
하, 다 맞았습니다. 지금 시각 새벽 일곱 시 십오 분. 오늘 난자 채취하는 날입니다. 배가 겁나 아파요. 음. 난자 채취하러 왔어요. 떨려요.
안녕하세요, roilov입니다. 십이월 십삼일이고요. 저는 십이월 십이일에 난자 채취를 하고 왔습니다. 십일일 저녁에는 주사가 없는 날이었는데 가기 전에 진짜 배가 너무 빵빵해져가지고 소변을 누는 것도 또는 이제 가스 배출도 그렇고 또 대변을 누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혹시나 그 다음날이 바로 채취인데 안 좋은 일이 있나 싶어가지고 되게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정말 정말 참고 참아가지고 십이일인 어제 음, 난자 채취를 하러 여덟 시 이십 분 예약인데, 저는 이제 좀 빨리 등록을 하면 그래도 이제 모든 것들이 빨리빨리 좀 처리가 되는 줄 알고 일찍 갔더니 오라는 그 시간까지만 가면 되더라고요. 왜냐면 그 시간에 그냥 다 모아서 채취하는 곳으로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구 층에 올라가서 이제 그 채취하기 전에 옷 갈아입는 곳으로 안내해 주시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올라가서 옷 갈아입으라고 하시면 옷 갈아입고 또 바로 어, 화장실 갈 것 같으면 이 링거도 꽂기 전에 빨리 갔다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가면 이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대기하고 있으면 이름 부르면 안에 이제 베드가 많아요. 문 딱 열어주시면 거기 일단 누우라고 하시면 주사를 맞게끔 하십니다. 그럼 주사를 맞으면 그 주사 어, 항생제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주사 수액을 맞고 있다가 부르시면 수액을 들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걸어서 먼저 갑니다. 시술실로. 어, 걸어서 먼저 들어가면 앉아서 이제 마취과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세요. 지금 요거 혈압, 바로 혈압 오른쪽 재주시면서 어, 이제 그 마취약이 들어갈 건데 그 수면, 저는 수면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취약이 들어갈 건데 그 들어가는 거 조금 아플 수도 있다. 근데 뭐 걱정하지 마라. 원래 이런 거다. 이렇게 해서 맞는 순간 뭔가 불이 완전 여기서 나는 것처럼 싹 하더니 그다음부터는 기억이 없어요. <laughs> 없는데 한 십오 분? 한 이십 분 됐나? 하여튼 갑자기 뭐 제 이름 부르면서 환자님 뭐 일어나라고 하시는 거야. 그래서 뭐 김호성 뭐 네네네. 그러니까 어, 시술 끝났고요. 이제 회복하고 갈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또 수액을 맞아가면서 그냥 한마디로 자면 되는 거예요. 어, 저도 다행히 어, 약간 비몽사몽 중에 어떻게 어떻게 폰을 찾아가지고 살짝 찍어놨습니다.
아랫배가 너무너무 생리통 초초강력. 음, 그래서 진통제 엉덩이 주사 놔주셨어요. 음, 아, 너무 아프네요. 난자 채취 한 개 나왔대요. 그래서 냉동을 하게 되고 다음 생리할 때 오라고 하십니다.
응? 어디에? 어, 저는 어찌됐든 난자를 스물하나나 채취를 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나이에 비해서 한 뭐 여덟, 아홉 살 어린, 음, 난소를 가지고 있다고 해주셔서 다행이라고 하셨어요. 나이가 많은 데에 비해서. 십이월 십삼일 오늘 결과를 바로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스물한 개를 뽑는 바람에 복수가 찰 수도 있고 아직은 뭐 좀 상처 때문에 힘들 수가 있어서 바로, 어, 신선배아를 이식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아까 전화를 받았는데 수정된 게 다행히 열네 개라고 합니다. 하, 너무 다행이에요. 하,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그래도 어찌됐든 수정이 열네 개가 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 냉동 결과는 다음 주 십구일 화요일에 된다고 해요. 하, 제발 그때까지는 어, 뭐 기다려야 되는 연-, 연속이지만 냉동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네요. 완성. 소고기 혼자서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중컵. 아, 그래? 아, 맞네. 네, 이중컵이 요즘에 이제 뭐 생기지 말고 너무 뜨겁지 말라고.
냉동 배아수 결과가 나왔는데 어, 세 개? 세 개가 중급으로 오일 배양으로 됐다고 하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이제 이식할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는 상황인데, 음, 뭐 마음 같아서는 이식까지 잘 돼가지고 잘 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기대도 되기도 하면서 걱정도 되기도 하면서, 음, 어쨌든 그런 하루를 일단은 보내고는 있어요.